네, 대한조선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대한조선이 주가 하락시키면서 지금 계속해서 반등은 조금씩 이어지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앞전 고점까지 주가 반등은 이어지지 못하는 추세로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 추세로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에서 매집을 한다라는 표현보다는 실질적으로 주가가 뭐하고 있다? 네, 저점을 지켜주지 못하면 한 번 정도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됩니다. 보시게 되면 오늘 거래대금도 발생을 시키면서 양봉 도지를 만들어주는 자리입니다. 보통 주가가 하락할 때 도지 윗꼬리 양봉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도지 캔들을 만들 때 거래가 발생을 하면 다음날 이런 식으로 양봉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윗꼬리 양봉, 그 다음에 도지 만들고 뭐가 나왔죠? 또 한 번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보시게 되면 또 오늘 도지긴 하나 윗꼬리 양봉이 나왔고요. 다음날 뭐가 나와야 된다? 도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도지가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 뭐 한다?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또 한번 주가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차피 대한조선 같은 경우는 보호예수도 이미 두 달 뒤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호예수까지는 좀 남아있기 때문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날 개파락할 수도 있고 그날 음봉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보호예수하고는 상관없이 실제 시장의 테마랑 연관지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조선 같은 경우 우리가 지금 현재 시장의 테마를 좀 굵게 그려본다면 제가 볼 때는 현재는 로봇입니다. 자, 로봇이 가장 큰 테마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있다? 원전. 그리고 조선이 조금 더 제가 볼 땐 큰 것 같아요. 원전보다는 조선이 좀 더 큰 크기의 동그라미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밑으로 갔을 때 이제 반도체가 지금 겁나 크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가 좀 큰 원으로 아직 로봇을 잡지 못했지만 좀 줄일까? 얘를? 좀 줄일까요? 반도체는 조금 작게 그릴게요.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아셔야 돼요. 반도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제가 볼 때 좀 뒤따라올 것 같은 게 보안주들입니다. 보안주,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STO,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데이터, 그 다음에 여기 반도체가 이제 유리기판, 그 다음에 데이터 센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지금 좀 흩어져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될까요? 근데 전체적으로 흩어져 있지만 돈은 수급은 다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추세가 뭐가 있죠? 여기에다가 바이오주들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현재 시장에 들어오는 섹터를 이렇게 그냥 원으로다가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뭐예요? 아직까지는 뭐예요? 조선, 로봇, 원전이에요. 여기 보면 또 방산도 있구나. 방산. 이렇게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섹터에 외국인 수급부터 돈이 들어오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수급이 많이 들어오면서 로테이션 조정을 받더라도 계속 반등하고 있는 것보다 조선, 로봇, 그 다음에 이게 뭐냐? 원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걸 왜 그려드렸냐? 지금 시장에 흐르면 조선주가 지금 현재 뭐예요? LNG 관련해가지고 조선주, 그 다음에 방산주가 조정장입니다. 조정장.
조정장이라는 건 주가를 누르겠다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번 볼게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한화 에어로, 자, 이게 방산이잖아요. 방산을 이렇게 본다고 하면, 자, 지금 제가 볼 때 이렇게 여기가 이게 바닥이었죠. 바닥에서 매집하고 쭉 들어올렸죠. 요쯤 되는 것 같아요. 요쯤 아니면 요쯤. 무슨 얘기냐? 아직 이만큼이 남아있다고요. 조선주는 이제 요 근래에 들어서서 지금 조정받고 한 요 정도? 아니면 더 크게 조정받는다고 하면 요 정도? 지금 한 요 정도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딱 정확한 예인 것 같아요. 왜? 러우 전쟁 할 때 시작 초반에 올라갔을 때 우리 여기도 고점이라고 생각했고 여기도 고점이라고 생각했고 주가 이렇게 조정받을 때 뭐라 그랬어요? 아, 이제 덜 가, 이제 좀 안 갈래나? 전쟁이 끝날래나? 이럴 경우에 다시 한번 반등해주고 조정받고 다시 한번 또 급등을 해줬죠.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상승은 하지만 길게 봤을 때 상승은 하지만 단기적으로 볼 땐 뭐한다? 주가는 흔들어준다라는 관점으로 볼 때 대한조선 지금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돼요? 단기적인 타점 말씀드렸어요. 오늘 윗꼬리 양봉이 발생했는데, 자, 얘 윗꼬리 양봉이 발생했는데 어때요? 그림이 양봉이 두껍죠. 얘도 윗꼬리 양봉이 발생했는데 양봉이 두껍죠. 얘는 어때요? 지금 오늘 종가 가봐야겠지만 양봉으로 끝나야 됩니다. 얘는 오늘 양봉으로 끝나고 나서 다음날 또 도치가 나왔다. 그럼 뭐 할 수 있다? 주가 도치가 나올 때 우리가 주가 뭐 할 수 있다? 다음날 양봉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는 관점에서 한번 지켜볼 수 있다. 왜? 이 차트의 끼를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도 제가 타점을 잡아 드릴 건데 일단은 저는 신규 상장전 눌림 타점은 안 잡습니다. 어떻게? 돌파 타점만 잡을 거예요. 그러면 뒤에 가서 제가 돌파 타점 한번 잡아 드릴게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제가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혜택과 한 가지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다른 건 아니고 제가 오전 8시부터 10시 사이에 장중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그때 매매할 때 제가 매매하는 매매 종목, 이렇게 관심 종목도 있죠. 매매 종목, 그 다음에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제 매수 종목 타점들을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를 해 드릴게요. 010-3953-8354 제 핸드폰 번호고요. 이쪽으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뭐 답장은 다른 게 아니고 오늘 우리가 같이 매매했던 종목 한번 볼까요? 오늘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이 자, 하이젠 RNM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어요. 요새 로봇주 계속 강하다고 했죠? 오늘 오전장도 아니나 다를까 로봇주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하이젠 RNM 매매를 해서 오늘 아침에 뭐라고 문자 보내드렸냐?
지금 하이젠 R&M 지금 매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하이젠 R&M 5만원 매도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매도했던 가격대 위에서 알아서 자율 익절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다른 데 보시면 이런 거 다 유료 서비스예요. 가격도 얼마예요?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린다고 했죠. 왜요? 네, 10만 구독자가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10만 구독자를 모집하는 게 제 1차 목표입니다. 그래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저는 뭐를 할 거다? 여러분들께 무엇을 하냐? 실질적으로 제가 매매하는 매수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무료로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어차피 문자로 보내면 0.001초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거의 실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가도 2%, 3%, 4% 먹는 매매가 아닙니다. 5% 이상 등락률이 높은 애들, 4, 5% 이상 주가가 상승할 애들 위주로 제가 오전에 매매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확인하셨을 때 충분히 대응 가능할 정도로, 공부에 대응 가능할 정도의 수익률이 나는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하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걸 따라 하시는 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공부 차원에서 아, 이런 타점이구나 라고 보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로봇주였죠. 엔젤 로보틱스도 매매를 했습니다. 자, 얘는 몇 프로 나갔을까요? 마찬가지죠. 얘도 주가 똑같은 자리 타점이죠. 타점 매매해가지고 얘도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걸 여러분들께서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밤에 그 미국에서 또 하나 이슈가 있었죠. 네, 양자암호 관련해가지고 양자암호 컴퓨터가 조금 더 빨라질 거다라는 뉴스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지금 주가 이것도 반등할 때 매수를 해서 5% 이상, 네, KCS도 반등할 때 매수해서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제가 매매하는 매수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 타점, 그리고 익절 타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요? 저를 구독해 주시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꼭 보내셔가지고요. 네, 요 혜택, 무료 혜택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아, 저는 장중매매 안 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자, 제 차트를 보시면, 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 단기적으로 주가 바닥으로 떨어질 때 여기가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신호가 뜨면 뭐예요? 주가는 바닥이라는 거죠. 이렇게 바닥일 때 신호가 뜨고 신호가 뜨고 신호가 뜨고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신호가 뜨니까 주가 어떻게 돼요? 와우, 몇 프로 갔니? 40%, 여기서도 40%, 여기서도 100%, 여기서도 신호 뜨니까 30%, 이렇게 신호 뜨니까 17% 떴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뜨고 난 뒤에는 뭐예요? 여기가 단기적으로 바닥입니다. 그럼 주가는 횡보하다가 상승을 하겠죠. 왜? 바닥이라는 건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를 모으고 어느 정도 매집을 하고 반등. V자로 갈 때는 좀 많이 못 갑니다. 그리고 고점에서는 많이 가죠. 근데 저점에서 많이 못 가고 주가 하락하다가 반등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신호 검색기, 바닥을 알려주는 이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뭐예요? 이벤트로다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번으로 신호 검색기 저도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을 이렇게 보내드릴 겁니다. 설정하셔야 되니까 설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설정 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값 드릴 건데요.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눌림 타점, 그 다음에 직장인분들, 가정주부님들, 그 다음에 뭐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에게 참으로 좋은 요 신호 검색기가 됩니다. 요거 신호 매수해놓고 좀 기다리면 금방 뭐 20% 30% 가니까요. 요 신호 검색기, 네, 요거 받아보실 분들 지금 무료예요. 무료니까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저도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네, 요 신호 검색기 요거 이거 400만 원짜리인데 지금 죄송합니다. 300만 원짜리인데 이거 무료로 제공해드린 이벤트거든요. 지금 무료일 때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이벤트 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3일 안에 여러분들 010-393-8354번으로 미루지 마시고 지금 문자 보내주세요. 자, 3일 지나면 이벤트 끝날 수 있으니까요. 010-393-8354번으로 네, 이벤트 끝나기 전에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를 가지고 제가 과거 차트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서 설명 한번 다시 한번 드릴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10% 20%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3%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7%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13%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5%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3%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3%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7%, 8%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6%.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15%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90%, 95% 정도 확률로, 95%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100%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2천억짜리 종목인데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18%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20% 이런 식으로 13%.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17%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100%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ICTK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ICTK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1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90에서 95%, 잘 맞는 건 100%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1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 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14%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6에서 7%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010 네, 3953 8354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목표가가 15%였어요. 15%였는데 지금 현재 10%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1,000만 원 매수를 했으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10%에서 내가 15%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5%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15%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10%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5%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15%였지만 내가 10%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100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5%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1,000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5%가 오르든 혹은 10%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5%면 50만 원, 10%면 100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100 플러스 100이 돼서 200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010-3953-8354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3월 4일 날 올리고 나서 자, 3월 4일이 이날인데요. 장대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20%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3월 4일날 또 얘기했죠. LNG 관련해가지고 3월 4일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3월 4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3월 4일 보이시죠? 자, 3월 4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15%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휴스틸도 15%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이거 계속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70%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200% 이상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200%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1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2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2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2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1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2파에서 눌림, 그리고 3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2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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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010-3953-8354 번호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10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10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010-3953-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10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대한조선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조선주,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로봇주, 그 다음에 지금 또 뭐였어요? 원전주가 지금 대장입니다. 근데 이 안에서 지금 뭐가 따라 들어오고 있냐라고 할 때 뭐라 그랬죠? 제가 반도체, 그리고 또 간혹 바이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보안, 그 다음에 하나가 뭐였지? 아, 이게 자꾸 생각이 안 나네. 머리를 이게 적어놓은 게 아니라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 즉흥적으로다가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로봇, 원전, 조선, 아, 방산도 있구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지금 요게 좀 비슷합니다. 이렇게 원전, 로봇, 조선이 비슷한데 현재는 로봇이 가장 강하다. 그 강한 흐름이 어느 순간 얘도 고가 라인이 오면 조선처럼 조정을 받겠죠? 그럼 얘가 조정받을 땐 또 누가 가요? 원전이 가겠죠? 원전이 조정받을 땐 누가 가요? 조선이 가겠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종목이 수급이 들어올 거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오늘 원전주는 외국인들이 좀 팝니다. 원전주는 지금 외국인들이 팔기 때문에 아직 좀 조정이 오는 것 같고, 조선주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이 있고 나가는 종목이 있는데, 일단 대한조선 오늘 수급이 지금 샀다 팔았다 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현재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외국인이 전체적으로는 팔았지만 오전에 좀 파는 것 같다가 또 오후에 샀고 그다음에 또 오후에 또 팔고 있거든요. 이제 4시까지 가봐야 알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외국인은 팔고 있고 기관은 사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화요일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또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뭐라 그랬죠? 네, 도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도찌 때 매매 가능하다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또 하나는 뭐라 했죠? 돌파해서 볼 건데, 돌파하면 어딜 볼 거냐 보시면, 자, 얘도 장대 양봉 만들고 도찌 만들었죠. 여기도 양봉 만들고 도찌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양봉 만들고 도찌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자, 이 장대 양봉이 만들어진 자리가 어디죠? 여기 도찌 있죠. 얘 도찌. 도찌 만들어지잖아. 그럼 얘 고가 있죠. 82,800원. 얘 고가를 넘겨줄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얘를 또 고가 돌파할 때 매수하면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두 가지가 있겠죠. 아, 나는 도찌 보고 들어갈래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도찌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뭐에 팔아야 돼요? 오늘 종가를 이탈하면 팔아야 돼요. 자, 이렇게 제가 타점을 또 하나 잡아드릴게. 이렇게 보세요. 자, 도찌라고 찍을게요. 도찌 보고 들어가실 분들, 이거는 선타점이죠. 선취매 하실 분들은 오늘 양봉 시가 손절 이렇게 하셔야 돼요. 시가 손절. 만약에 내일 도지라고 할게요. 내일 화요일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수요일 날 들어가실 분들은 수요일 날 돌파에 들어가실 분들, 돌파는 화요일 너무 어렵지 않죠 이거? 화요일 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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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고가, 고가 돌파 시 매수 가능. 이렇게. 자, 무슨 얘기냐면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얘가 도지가 나왔어요. 근데 내가 오늘 매수를 하려고 해. 그래서 오늘 도지를 보고 이날 매수를 해요. 이렇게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아까 매집포착 얘기한 대로 윗꼬리 양봉 나왔고 다음날 도지가 나왔어. 그럼 도지 난 선취매할 거라고 하면 이날 종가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전날 여기 시가 있죠. 양봉의 시가를 이탈하면 손절한다. 왜? 신규 상장 중이니까 알았죠? 이탈하면 손절한다. 이렇게 선취매 하실 분들은 손절을 잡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가 손취매가 아니야, 나는 돌파 보고 들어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흰색 여기 고점 있죠. 이 빨간 양봉의 고점을 양봉이 이렇게 돌파를 해주는 걸 보고 여기서 들어가면 됩니다. 눌러다가도 반등 나오면 이 고점, 이게 몇 프로짜리였지? 10% 정도 갔네. 근데 얘보다 캔들은 좀 더 작을 수 있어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도 돌파가 나올 때 내려온 길에 중심가, 이 앞에 내가 볼 때 요 봉까지 보면 되겠다. 마찬가지로 요게 내일 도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요 도지 이후에 주가 3% 정도 수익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요거 크게 갈 놈은 아니네, 요 자리가. 그래서 요거는 그냥 단기적으로 짧게 먹으실 분들만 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길게 들고 가실 분들은 일단은 얘가 양봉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는 걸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한마디로 저점을 한번 높여주고 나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이런 자리에서 저점이 높아질지 낮아질지 모르는 이런 자리에서 도박하지 마시고 확실히 한번 찍고 반등해서 양봉 하나 만들어줬다. 그 양봉의 시가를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이면 아, 여기서 주가를 뭐하고 있다? 매집해주고 한 번 더 끌어올리겠다라는 관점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자리에서 요거를 확실하게 박스권 만들어주고 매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지금 방향성을 얘기해 드린 거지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에요. 또 손절을 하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만약에 저한테 할 거냐라고 하면 저는 대한조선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실제 매매는 안 할 거예요. 왜? 신규 상장주이기도 한데 누가 볼 때는 우와 저점이다라고 좋은 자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아직 한 번 더 양봉이라는 기준봉을 만들어줘야 돼요. 즉 앞에 있는 얘를 매집해주는 양봉이 하나 만들어지면 그걸 보고 드디어 세력이 매집을 하는구나 라고 확인하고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거래 대금이 발생한 양봉이 하나 발생하면 내가 그 다음에 매수를 하겠다.
이 자리에서 나와야 되는 양봉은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양봉이 하나 여기서 뚝 떠야 됩니다. 그럼 이걸 매집, 앞에 있는 매물을 매집한 거기 때문에 주가는 누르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하려고 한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말이 혹시 이해가 안 되시면 댓글에 어떤 부분이 어려우셨는지 달아주시면 제가 그 부분 좀 더 다음에 설명드릴 때는 좀 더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제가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꼭 두 글자 남기신 거 잊지 마시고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제가 아침 매매하는 매수 종목명, 매수 타점 무료로 제공해 드릴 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에서 나오는 아까 뭐였지? 보여드린 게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종목으로 보여드릴게요. 아까 바닥에서 나온 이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네, 신호 검색기 필요하시다고 네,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네, 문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눌림 타점 또 스윙 타점 매매하시는 분들의 상당히 좋은 그 신호 검색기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 이것도 신호라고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네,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2주 정도 답장 받아보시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요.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모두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네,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